네, 반갑습니다. 중고굴삭기를 읽어주는 남자 굴라굴라 서진건설기계 이상근 부장입니다. 자, 오늘 상품 두산 디벨론에서 출시가 된 디엑스 삼십오 제트 세븐 모델이고요. 이천, 이천, 아, 이천이십이 년식 가동시간 팔백 시간 지금 가동한 장비입니다. 뭐 내외관 아주 신차처럼 훌륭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버켓은 삼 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현재 하부 트랙도 관리 상태가 아주 좋게 잘 관리가 되어 있어서 뭐 바로 구입하신 후 출고 후 영업도 바로 가능한 장비입니다. 캐빈 장비의 장점, 뭐 에어컨, 히터 다 잘 되고요. 현재 관-, 이렇게, 이렇게 회전 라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옵션적인 부분은 추가적으로, 어, 또 구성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상근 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